빵가.
이번 시간에는 일 안에 있는 분사노즐 압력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이는 것처럼 예, 이렇게 세팅이 돼 있죠. 예, 이게 분사 예, 노즐 압력을 측정하는 장치예요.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노즐 팁 부분 저기를 그 걸레나 저기 장갑으로 일단은 닦아야 돼요. 깨끗하게. 레버를 잡고 두세 번 예, 펌핑한 후에 예, 끝까지 눌러주면 게이지의 최고값을 읽어주면 돼요. 저 바늘이 파르르 떨면 저게 최고값이에요. 그리고 나서 바로 후적이 있는지 경유가 묻었는지 예, 손으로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경유가 묻었으면 답안지 작성에 후적에 있음, 예, 안 묻었으면 없음, 이렇게 기록하시면 돼요. 이제 답안지 작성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예, 처음에 준 규정 한계값이 있죠? 그거를 일단은 작성을 해줘요. 그리고 측정값, 아까 측정값이 백오십 킬로그램 중 퍼 제곱 센티미터 나왔죠? 단위는 꼭 써주셔야 돼요. 이거 잘 측정해 놓고 단위 안 쓰면 빵점 처리돼요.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 아까 후적 얘기했었죠? 예, 후적이 예, 있으면 유, 없으면 무. 자, 아까 없었으니까 무에 체크. 판정은 불량. 측정값이 규정값을 예, 오버했기 때문에 불량이 되겠죠. 불량에 체크하고 정비 및 조치할 사항에는 압력 조정 시임으로 조정, 그리고 재점검 요렇게 하시면 돼요. 만약에 후적이 있다 그럼 유의 체크하시고요. 그리고 정비 및 조치할 사항에는 저기 분사 노즐 교환, 재점검 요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
Wait right here. I'll be back in the morning. I know that I'm not that important to you, but to me, girl, you're so much more than.